안철수 의원의 최근 발언이 정치권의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안 의원은 김경수 전 경남지사의 복권 문제에 대해 강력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안 의원은 김경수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은 세계 민주주의 역사상 최대 규모로 질적, 양적으로 전무후무한 중대 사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안 의원은 이어 김경수의 범죄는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제도를 파괴하고 민심을 왜곡시켜 선거 결과에 직접 영향을 미친 전 세계 어떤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국기문란 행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2017년 대선 당시 자신이 이 사건의 피해자였다고 주장하며 김 전 지사의 복권에 대해 강력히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안 의원의 발언은 현 정부와 여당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사면 복권을 앞두고 나온 발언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윤석열 정부를 둘러싼 댓글팀 의혹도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와 김건희 여사를 중심으로 이른바 댓글팀 운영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한동훈 후보와 김건희 여사 각각 모두 댓글팀을 운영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특히 김건희 여사가 유튜버 관리에 적극적으로 나섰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평론가 김모 씨는 이러한 의혹들이 사실이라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 윤석열 정부의 대응 방식에 대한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 명예훼손 수사와 관련해 검찰의 과도한 수사 방식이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검찰은 최근 윤석열 대선 후보 검증 보도를 한 언론인들을 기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검찰이 수사 대상 언론인들과 통화한 사람들을 대거 통신 조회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그 대상이 10만 명에 이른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관계자 박모 씨는 이는 명백한 과잉 수사이며 언론의 자유를 억압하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의 대응은 더욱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원석 검찰총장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수사를 지휘하던 서울중앙지검 지휘부를 교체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에서는 대통령의 사적 이익을 위한 인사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검찰총장을 제치고 김건희 여사를 직접 출장, 조사한 것에 대해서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는 검찰 수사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해치는 행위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가 이모 씨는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윤 대통령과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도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부의 이러한 행태는 과거 정부와 비교되며 더욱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한 예로 노무현 정부 시절 대통령에 대한 언론의 비판적인 보도에 대해 청와대가 보인 대응과 현 정부의 대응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당시 노무현 정부는 언론의 신랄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법적 대응을 자제했던 반면 현 정부는 적극적인 법적 대응을 통해 언론을 압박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치학과 교수 최모 씨는 과거 정부의 경우 언론의 자유를 존중하고 비판을 수용하는 자세를 보였다면 현 정부는 비판을 억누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야당과 시민사회에서는 정부의 태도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야당 대표는 정부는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비판을 겸허히 수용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여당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여당 의원은 현재의 상황이 지속된다면 내년 총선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며 정부와 당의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정부가 보다 투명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국정에 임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론의 자유와 비판의 목소리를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사회에서도 정부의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정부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일하는 자세로 돌아가야 한다며 정부의 태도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정부의 국정 운영 방식과 언론 대응, 태도에 대한 전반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이러한 비판과 요구에 대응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20%대로 급락하면서 대통령실이 비상 상황에 빠졌습니다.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윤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는 29%에 그쳤고 부정평가는 60%에 달했습니다. 이는 지난 총선 이후 3개월 만에 겨우 30%대를 회복했던 지지율이 다시 하락한 것으로 대통령실 관계자들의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지지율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민생 문제 해결 부진과 최근 논란이 된 정부 정책들을 꼽고 있습니다. 특히 개식용 금지법 시행과 외국인 가사관리사 도입 정책이 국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개식용 금지법과 관련해 정부는 2027년부터 개식용을 위한 사육, 도살, 유통, 판매 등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따른 보상 대책이 미흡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개식용 관련 업소는 625곳에 달하며 사육 중인 개는 50만 마리로 추산됩니다. 업계에서는 마리당 40만 원의 보상을 요구하고 있어 총 보상 비용이 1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민 김모 씨는 개식용 금지는 좋지만 그에 따른 대책은 어떻게 될지 걱정이라며 국민 세금으로 이런 보상을 해야 하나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외국인 가사관리사 도입 정책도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서울시와 고용노동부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이 사업은 필리핀 가사관리사 100명을 시범적으로 도입해 아동 돌봄과 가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하지만 이 정책 역시 비용 문제와 형평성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하루 4시간 기준으로 월 119만 원, 8시간 기준으로는 238만 원을 지급해야 하는 이 정책은 중위소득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4인 가구 중위소득의 40%를 넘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정치평론가 이모 씨는 결국 경제적 여유가 있는 가정만 이용할 수 있는 제도라며 저소득층 지원은 뒷전인 채 국가보조금으로 이런 사업을 하는 것이 과연 옳은지 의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야당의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은 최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정권은 전두환 정권보다 더 잔인하고 이명박보다 비열하며 박근혜보다 무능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 의원은 특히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거론하며 많은 사람에게 분노와 좌절, 모욕을 느끼게 한 핵심적 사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남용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정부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 국민들의 불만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직장인 박모 씨는 나라 살림이 어려운데 정작 국민을 위한 정책은 보이지 않고 필요 없는 곳에 예산을 쓰는 것 같아 답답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윤 대통령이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민생 문제 해결에 더욱 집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경제학자 최모 교수는 물가 안정과 일자리 창출 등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경제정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정부의 소통 방식에 대한 개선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치학자 강모 교수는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정책 결정 과정에서 각계각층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당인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당 관계자는 현 상황을 엄중히 받아들이고 있다며 당 차원에서도 민생 현장 방문을 늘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정부와 여당의 이러한 노력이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관계자 노모 씨는 근본적인 정책 방향의 전환 없이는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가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국정 운영의 방향을 재정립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정부가 실질적인 변화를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드러난 대규모 마약 밀수 사건의 배후에 김건희 여사와 이종호 씨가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정치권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마약 거래를 넘어 정부 고위 관계자들의 개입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그 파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에 적발된 마약의 시가는 무려 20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의 마약 밀수 사건으로 관세청과 경찰 고위 간부들이 대거 연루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이 사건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김건희 여사와 이종호 씨는 단순한 연루자가 아닌 조직의 실질적인 운영자 역할을 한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약 밀수로 벌어들인 막대한 이익금을 직접 챙긴 것으로 알려졌으며 사전에 지급된 계약금까지 관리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번 사건의 심각성은 단순히 마약 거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고위층의 개입 의혹까지 제기돼